엄마 유튜브 켜.
어?
응.
아니지. 그 구미에서 예약하려고 하면 내가 봤을 때는 다음 달에 이렇게 예약이 뭐 이래도 예약 못 하거든, 사실은.
안녕하세요. 한결이TV 채널의 한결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러니 그래. 그 다음 달 오케이 형이 안 맞나 싶어.
고양이와 스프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렇게 하지. 4월 달에만 가야 되는 게. 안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해볼게요.
어, 어. 4월 달 그 목요일 하고.
이 약물의 무다란 이런 옷들 제가 다 구한 거예요.
어, 어.
저 돈이 없어서 광고를 통해서 얻었어요.
일반만 해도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예약하면 인원을 갖다가 반수가 아프기 때문에, 구장에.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얘 비타민, 그리고 얘는 스포니,
반턴하고 반턴 반턴 하다 하대. 구미에. 그게 더 안 되지.
그리고
그러면 3월달만 쉬는 게 아니라 4월달까지 쉬는
어.
얘는
기라?
유로도 힘들어.
고손이,
내가 봤을 때. 유로도 4월 달에 전부
응?
그리고
다 나오기 때문에.
음.
얘는 당근이,
오케이는 힘들 건 없지, 4월 달에.
얘 손이야. 얘 비타민.
아, 4월 달에는 오케이는 돈 잘 주고 많이 안 가. 다 비싸가지고. 12,000원 아이가.
다 얼굴이
응, 응. 구경 그 사장님 아니, 길수리가 있다면서.
무다들 땐 다 씌워줬거든.
그 구경 길수리가 있다면서, 일단. 가보고 오소. <laughs> 뭐래, 길수리가 있다 하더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광고 추천 한번 해줄게요.
<laughs>
영어도 안 읽고 있잖아?
길수 많이 봐도 그 차가 밑에 반바 다니니까 차 부사한테 전부 다 부사더라고.
네,
그한테 사장 전화했거든. 전화한 게. 안 그래도 간데 그게 예산이 많이 나간다 하네. 길, 손 보는 게. 며칠 통해서, 안 그래도 그 돈이 많이 든다 하네.
광고 추천해주고 싶었는데.
그 길, 나 길 가길래 뭐, 쪼매 그런 게 쪼매가 아니고, 막 멀다 하대, 뭐.
얼마나 그래.
어. 어.
돈 엄청 많이 드네.
그게 이제 차가 우리 차 그 승차 말고 일반 차는 안 보이는데, 승차가 그렇다 하더라고.
이거 제가 친구한테 알려줬거든요, 이 게임.
하더라고. 그렇다고 IV차 타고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안 맞나, 이거.
띵.
응. 응. 아니, 정 안 되면 여기 해도 되는데, 내가 일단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봤을 때 꿈이 어려운 게 끝이니까, 아마 그, 안 그래도 뭐 조계자 씨하고 방금 또 문자가 저한테 와가지고, 해평 가는 게 맞습니까? 해평, 조개, 조개 가니까 조개 또, 그 성이 안 갈락한 사람이 또 갈락하고 뭐, 그, <laughs> 어, 음, 음, 음. 만원만 뭐, 만원만 황진호하고 뭐, 2만하고 밑에 빼지 뭐.
다
<laughs> 그래. 잠깐,
아니, 하고 있는데, 그냥.
황진호는 이야기했는데 이거 뭐했다 하나, 뭐, 명이나 둘이 아무래도 한 시간 동안 해도 뭐했다 하나, 하니까 그래, 걸리니까 해평 쪽이 없다 하면서,
날씨 구경 좀 볼까요?
어? 선산 했잖아요. 우리 도계 했잖아. 어디 했는데 지금 도계 했습니까?
날씨 구경 가니까
<laughs> 도계 없다 하네, <laughs> 서울사람도 없어. 서울사람도 해평밖에 없다. 그냥 많았다 하나 그냥. <laughs> 몇년 지나왔어, 이제.
이 핸드폰에 비해 정말.
<laughs> 그러고 알았으면 몰라.
아니, 수프에 뭐가 들어가죠?
<laughs>
당근. 그다음 배추.
오케이, 이거는 다음 주가 되는데 말라고 오케이, 급하게 본부가 되는데, 급한 것도 되는데.
우리는 뭐 그거 가지 뭐.
그래.
자, 이렇게 병에 담는 것도 있고,
한마디.
응.
이렇게.
아침에 이야기했는데 아까워서 못 갔다.
어?
이야기 심하네. <clears throat> 이야기했는데 아까워서 못 가다.
여기 시계 보면서 해야겠다. 시계.
예약했는데 그래. 가야 되겠네.
사람이 가사에 많으면 되는 기고, 보고.
네, 시계 볼까?
양말은 뭐, 이게 색깔이나 이게 색깔, 양말 깎아버려.
다가와 조용하노. 갑자기.
보자.
응?
엄마한테
아,
어? 엄마가 뭐 열이 나가지고 도저히
엄마야, 엄마야.
비가 와요.
도저히 못 나겠다 하네.
춥겠다.
전화해갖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지금 열이 나가 몸이 다 다시 아파서 그러는데 화낸다, 화내.
근데 올해는 안 추워요. 거의 다 옷 입고 있어요, 보면. 진짜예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엄마가 할미한테 아픈데 가자 그래서 화냈대.
예, 오, 모자, 오, 얘는 진짜 참.
나중에 된다,
짱, 공손이, 얘 약물을 모자 쓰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이것도 이거 진짜 좋다.
그러니까 우리 몰래 수영장 가야겠다, 윤우야.
몰래 가라.
엄마한테?
<laughs> 어?
윤우 아픈데?
빨리 가라, 빨리.
아니, 윤우는 괜찮고 저기 그 의미가 아니라
윤호하고 빨리 가라. 한결이하고 둘이.
어?
이모 성내기 전에 몰래 가야겠어.
오,
살곰살곰 갈까, 윤우야?
아니. 약물 모자 아무튼. 하고, 여기에 비타민, 뭐 많이 쓰고 있죠? 얘 스푼이.
그럼 길게 쉬네.
응?
나는 한 달 쉬는 줄 알았디.
뭐, 한결이 누나 거예요?
그쵸?
누나 거, 한결이 누나 거. 아가는 누구 될까?
얘 양머리 모자 쓰고 있는 얘 혼나.
누구 될 거예요? 아가?
아니, 혼나야 되게. 아, 조금만 기다립시다. 안큐. 어떠신가요? 가까이 대보자. 가까이 자고 있어요. 자고 있는 동안 뭘 훔쳐가 볼까?
요새 수환이가 부지런하구만. 아, 난 그래도 이거 왔다 가는 줄 알았지.
어디 가서 쉬든지 싶어 기가 있어서 가고
먼저 준비를 다 해놨다고요.
응.
아침에 어제 차도 없어서 아 산에 갔네 했는데 그래 봐도 없고 봐도 없어서 그래도 그 바로 간다는 걸 생각 안 하고 어제 가긴 가던데 산에 갔다가 뭐 바로 그거 좀 그거 치우고 물 받고 그래 샤워를 하려고 하더만은 그래 바로 간대.
여러분, 혼자 비워놓는 거. 근데 너무 잘해요. 와, 멀리 멀리 해볼까? 멀리 멀리. 오.
그래 알고 있어서 혹시나 잊어버려 내가.
오늘은
문자 보냈더라. 고양이 해놨다
고양이와 스포 게임을 해봤는데요.
그래, 수환이 밥 먹고 뭐 우리는 넘어가고.
재밌으셨나요?
그래 바로 병원 갔다가 병원 누구 물티슈 들어다니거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냥 안녕. 내 얼굴, 내 얼굴.